차에도, 차에도 묻었죠.
차에 묻었다고? 어, 맞아, 맞아. 차에 눈이 묻었네. 저기 넓은 데로 가서 우리도 눈사람 만들자. 어, 좋아. 저쪽으로 좀 가볼까?
어, 눈부셔.
어.
잡아.
<laughs> 길 개척해 나가냐고. <laughs>
다시 타. 동이 아빠 꽉 잡으라 했잖아.
아, 근데 저거 어떡하냐. 오, 무릎 꿇고 타게? 오, 터득.
어, 뒤에서 멈춰. 어? 동이야.
장갑은 왜 벗고 저러는지.
어,
아, 근데 지금 눈 상태가 너무 딱딱 적당히 햇빛에 녹아가지고 너무 잘 만들어져요. <laughs> 귀여워.
또 눈구름이 엄청 몰려오고 있어요. 방금까지 엄청 맑았거든요. 잠시만 저기가 까만 거. 어, 여러분, 하얗고 까맣고. 또 얼마나 올지 기대가 됩니다.
삼십 분의 노력이 금방 만들어지는데? <laughs> 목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눈 온다! <laughs> 실패입니다.
저기 나가고 싶어?
응. 응.
나, 왜 나가고 싶은데?
무서워서 나오고 싶지.
나가면 추워.
저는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응.
동이가 눈사람이 돼도 괜찮아?
동이야, 이거 진짜 근데 너가 눈사람이 될 것 같아, 이거는. 와, 이거는 하늘에서 그냥.
요 옥상에 들이붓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니까 그런 것 같아, 지금. <laughs> 앞에 안 보여.
눈, 눈,
눈 엄청 많이 오지?
내가 곁에 있을게.
엄마 곁에 있어줄 거야? 고마워.
왜 자꾸 싸우자!
무서운 눈 해봐. 무서운 눈. 그게 무서운 눈이야? 진짜 무서워. 오, 진짜 무서워. 한 번 더 해봐. 빨리 오셔. 오잉? 빨리 오세요. 오늘 왜 저래? <laughs> 뭐에 꽂힌 거야? 노래해봐.
나는 강다가 아저씨.
오, 장 다 보고 왔어요. 진짜 무거워서 올라올 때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장 본 거 총 이십칠만 이천 원. 이것도 할인 받아가지고 뭐 한 건데 진짜 요새 물가 너무 비싸가지고 조금만 사도 금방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서 아, 식비 아끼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손 시려울 텐데. 동이야, 바지 왜 갈아입고 왔어?
혼자서.
응가 있어, 팬티에? 그랬구나. 아!
나 잡아 붕.
간다.
<laughs> 하루에 달리기를 이렇게 하는데 왜 엄마는 살이 안 빠질까? 아. 오늘 동이 밥은 잡곡밥, 시금치, 소불고기, 장, 계란 장조림, 콩나물국. 맛있게 드세요.
응.
엄마도 오랜만에 식판샷.
응.
와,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추워? 엄마가 이겼지. 차 더러운 거 봐. 와.
누, 누.
동이 등원하고 집 청소 좀 하다가 오늘은 수제비 해 먹을 거예요. 저녁에. 그래서 미리 밀가루 반죽을 좀 해놓으려고. 드디어 끝. 하나는 그냥 일반, 하나는 코코아 파우더를 넣어서 좀 색깔 내보려고 반반씩 해봤습니다.
하나, 둘, 셋.
진짜 맨날 뛰어, 맨날.
하나, 둘, 셋.
아니야.
찍어봐. 오, 그 위에 토끼 모양 어딨어? 여기서 토끼 모양 찾아봐.
음, 음. 이거다.
토끼 모양 찾았어? 어, 호랑이 모양인데?
이거다.
이거야.
아, 여기 찍어보자. 거꾸로, 거꾸로, 이렇게. 쿠키 다 만들고 동이랑 아빠는 지금 영화 보고 있어요. 저는 저거 보는 동안 저녁 준비하려고요. 수제비, 감자 수제비, 계란 장조림, 잡곡밥, 콩나물, 불고기, 그리고 조기, 음, 이건 얼음밥.
이건 물고기 어딨어? 조기 어디?
왜 앉아?
아빠 붕.
붕붕붕.
<laughs> 아빠 붕.
붕붕붕.
<laughs> 아빠 붕.
<laughs> 오, 떨어진다.
아빠 붕.